주민이라면 꼭 알아야 할 생활 꿀팁.
이것만 알면 생활비의 반을 줄일 수 있다.
베터비온 성동구의 사회적 경제를 만나다.
네, 안녕하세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많이 쓰시잖아요. 백영아 이사님, 지금 쓰고 계신 마스크 좋아 보이는데 어디서 산 거죠?
아, 이거요? 그 소영씨 스토어에서 샀어요.
소영씨 스토어요?
네, 아직 소영씨 스토어를 모르세요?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 자리에 소영씨 스토어를 운영하고 계신 사회적 기업 오엠인터랙티브의 권영준 대표님을 모시고 직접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성동구에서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인증사회적 기업 오엠인터랙티브의 대표를 맡고 있는 권영준이라고 합니다. 아마 구민분들께서는 OM인터랙티브라고 하면 잘 모르실 거고요.
네.
소영씨 마켓이나 소영씨 스토어를 운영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드리면 오히려 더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네.
아, 그러시고.
<laughs>
사실 소영씨 스토어라는 이름은 우리가 좀 불리기 편하게 약간 사람 이름을 연상시키고 의도시킨 부분도 좀 있습니다.
음.
근데 실제로 그 안에 담겨있는 의미를 보면 저희가 사회적 경제를 지칭할 때 평소에 보면 소셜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잖아요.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소셜에서 SO의 소를 따왔고요.
예, 예. 음.
그리고 또 저희가 청년 소상공인들의 제품들을 판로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청년이라는 거를 지칭할 수 있는 영이라는 단어, 그리고 우리가 그들을 다 한 자리에 모아서 문화마켓도 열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도 열어드립니다.
음.
그러면 culture에서 C를 따왔습니다. 그래서 소영씨라는 이름으로 brand name을 했고요. 그걸 가지고 바깥에서 플리마켓을 열 때는 소영씨 마켓, 그리고 그분들 제품을 상시적으로 판매하기 위해서 조성해 놓은 곳은 소영씨 스토어라고 지금 칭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소영씨 스토어에는 현재 사회적 경제나 청년 소상공인들 브랜드가 한 100여 종이 넘습니다. 그리고 제품은 한 500종 이상의 제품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오프라인 매장도 있지만 오래전부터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제품들을 판매하고, 또 이런 판매들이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저희 채널뿐만이 아니라 뭐 네이버라든지 오픈마켓 같은 데에다가 저희가 직접 관리 운영을 하면서 그분들 제품이 많이 판매되고 활성화될 수 있도록 저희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음. 그렇군.
사실 저희 같은 편집샵의 특징은 시즌별로 제품이 자주 바뀌어져야지 사람들이 좋아하십니다.
네. 음.
한 번 가고 두 번 가고 세 번 가는데 계속 같은 제품이 있으면 안 되다 보니까 아마 시즌별로 좀 다른 제품들이라서 특별히 어떤 제품 하나가 잘 팔린다라고 볼 수는 없고요.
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저희를 찾아주시는 분들의 상당 부분이 어떤 사회적 가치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지신 분들이세요.
그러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제품이 좋은 사회적 가치도 담고 있고 또 제품 자체의 품질도 좋고 디자인도 좋고 그러면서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되게 합리적이고 한 제품들이 저희의 주력 대상이 20, 30대 분들한테 판매가 가장 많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음.
최근에는 이제 소방관들을 응원하는 119 레오라는 우리 성동구에 있는 사회적 기업의 제품 팔찌나 지갑 같은 제품들이 굉장히 좀 인기 있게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그러시고.
저희는 지금 성동구 성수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요즘에 성수동이 좀 젊은 층들에게 좀 각광받고 있잖아요.
맞아요. 핫플레이스, 예, 핫플레이스라고 하잖아요.
네, 그 성수동에 있는 그 좀 큰 지식산업센터인 성수동 아크밸리라는 곳에 1층에 저희가 위치해 있습니다.
음.
좋은 점이라고 하면 한 몇 가지 정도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소영씨 스토어에 있는 제품들이 아무래도 사회적 경제나 청년 스타트업들의 제품들이 많다 보니까 여느 편집샵에서 보지 못한 좀 독특하고 새로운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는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예.
다양한 볼거리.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또 그 저희 소영씨 스토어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은 다 저마다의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품 자체도 예쁘지만 그 제품에 담겨 있는 스토리를 보면서 또 하나의 재미 요소들을 좀 느낄 수 있고요.
음. 그럼 대표님 혹시 어떤 스토리 담겨 있는 하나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앞서 지금 요즘 좀 핫하다고 말씀드렸던 그 119 레오라는
119? 예.
119 그래요.
곳의 제품을 좀 예를 들자면은 소방관 분들이 입고 계시던 의류나 아니면 소방호스 같은 것들이 나중에 노후되면 이제 버려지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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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그런 제품, 그런 것들을 가지고 어떤 팔찌나 지갑 그리고 파우치 같은 걸로 다시 재생산해서 물론 깨끗이 다 세척을 해서, 예, 맞습니다.
음. 아, 다시 새롭게 재활용된다는 얘기신 거군요.
그렇게 재생산을 해가지고 그거로 인해서 이제 판매를 하고 만들어진 기금들을 갖고 어떤 소방관 활동을 하시면서 이제 다치시거나 병에 걸리신 분들을 도와드리는 아주 좋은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이런 류의 스토리들을 대부분의 제품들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소비자분들은 그런 부분에 공감하면서 또
음, 음.
음.
자연스럽게 그 저희의 소영씨 스토어가 갖고 있는 제품들이나 어떤 이런 가치들을 많이 좀 좋아해 주시고 공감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저희의 이제 셀러로 활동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 부분이 이제 핸드메이드로 제품을 만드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분들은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재주를 다른 분들에게도 좀 알려드리는 그런 활동을 하시는데요.
음.
이제 그분들을 초대를 해서 어떤 그 one-day class를 열어가지고 지역민들이 그런 것도 체험해 보시고 만들어보고 할 수 있는 시간들을 갖는 건데, 안타깝게도 올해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렇죠.
음.
예.
연초에 한번 진행하고 난 다음에는 지금 진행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사실 처음부터 거창하게 어떤 사회적 기업이라는 걸 생각하진 않았습니다.
네.
제가 창업을 할 때 아이템을 고민을 하다가 주변에 보니까 이제 경제활동을 하지 못하시는 시니어분들이나 경단녀분들, 과거에는 다 하셨지만 지금 못하시는 그런 분들이 손재주가 너무 좋으신 분들이 많은 거예요.
음.
뭐 뜨개 같은 것도 잘 하시고 어떤 것도 이렇게 만드는 걸 되게 잘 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음.
근데 그분들은 한 분 한 분이 스스로 자기를 마케팅하면서 그런 제품들을 판매할 수 있는 역량을 갖기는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제 오래전부터 하던 일이 어떤 IT 서비스를 구축하고 또 광고 마케팅을 해오던 일이다 보니까 그런 분들을 수면 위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저희가 한번 해보면 되게 의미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그 과정이 굉장히 어렵고 사실 수익성이라는 부분에서 크게 어떤 수익이 남는 비즈니스는 아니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풀어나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던 중에 사실 사회적 기업이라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거기 이제 육성 사업부터 차근차근 도전해서 지금 이제 인증 사회적 기업까지 되어갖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렵죠. 예. 음. 음. 그렇죠. 예. 맞아요. 네네. 음. 음. 와,
예. 처음에는 난 일만 열심히 하고 돈을 잘 벌어서 좋은 일에 활용하고 고용을 많이 하면 되지라는 생각으로 걸어왔는데, 3년 차가 되면은 내부에서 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관심을 더 많이 가져야 되고, 또 5년 차가 넘어가다 보니까 이제는 회사가 좀 더 세련된 회사적인 측면으로 성장하는 부분에 관심을 가져야 되더라고요.
음. 아. 네네.
그러다 보면은 어떤 명문화된 비전이나 미션 같은 것도 수립하고 인재상이라든지 내부 규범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춰놓고 우리의 방향성이 뭔지를 내부 직원들한테 잘 알리면서 그걸 공감받으면서 가야 된다라는 부분, 이런 게 필요하면서도 사실 되게 어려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아, 우리 대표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저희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오엠인터랙티브 참 좋은 기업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그리고 실제로는 사회적 경제 우수 기업으로도 선정되셨죠.
네네.
저도 그 얘기 들었고요.
음.
혹시 그 OM 인터랙티브에서 자랑할 만한 그 회사 내 복지나 아니면 사내 문화 뭐 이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나요?
네. 네. 뭐 복지라고 한다면 당연히 뭐 대기업 같은 데들이 훨씬 좋겠지만, 저희가 해를 거듭하면서 제일 고민하고 실천하고 있는 부분이 내부에 있는 분들에게 좋은 복지를 제공하자.
음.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이라는 부분으로 좀 활동을 하고 있고요. 환경적으로는 지금 보면 저희 회사에는 카페테리아를 조성을 해놨어요. 식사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점심에 그런 것도 해놨고, 또 안마의자도 있고요.
아.
예, 예, 뭐 그냥
안마의자.
예, 예.
모르는 브랜드 아닙니다. 바디 땡땡땡 뭐 이런 안마의자들도 있고요.
아, 그래요.
예.
오.
그리고 저희가 스타일러도 있습니다. 의류를 할 수 있는 스타일러도 있고요.
아,
아.
그리고 뭐 TV는 기본이거니와 저희가 닌텐도 스위치를 TV에 연결해놔서 편하게 또 게임을 할 수 있게끔도 해드리고요.
네. 게임 할 수 있고.
뭐 커피 머신, 와플기, 뭐 믹서기 이런 부분들을 갖고 먹고 싶은 것들을 좀 마음껏 해서 드실 수 있게끔도 해드리고 심지어 피부 관리를 위해서 LED 마스크팩 풀세트까지 좀 구비를 해서 <laughs>
어. 저
아, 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대기업하고 예?
<laughs> 아.
비교해서 어려운 부분 전혀 없는데요? 꿀릴 부분이 전혀 없는데요?
<laughs> 예. 그리고 조금 뭐 첨언드리자면 이제 제도적으로는 제가 매월 모든 분들께 회식비 3만 원 지급하고 있고요.
예. 네.
그리고 매월 두 번 점심시간을 2시간을 드리고 점심 비용을 2만 원을 들여서 좀 여유로운 점심을 드실 수 있게끔 제공하는 culture lunch라는 걸 운영하고 있고, 예, 어제 뭐 환호성이 들리네요.
음. 와. 네.
<laughs> 예.
<laughs> 맞아요.
그리고 매월 한 번은 또 문화를 즐기라는 의미에서 2시간 일찍 조기 퇴근을 시켜드리는 제도도 있고요.
환호성이. 예. 예.
뭐 그 외에 이제 뭐 도서 구매는 무제한으로 지원해드리는 것과 뭐 신입사원이라도 1년에 50만 원의 교육 비용 같은 경우들을 책정해놓고 운영하는 거 뭐 등등이 있습니다.
어. 음. 음.
와, 정말 이 정도 복지면 뭐 대기업하고 뭐 어깨를 나란히 해도 될 것
와.
<laughs>
같은데.
음.
아,
그런 질문들을 많이 주세요.
그렇죠.
어떤 회사가 되고 싶냐라는 질문들을 많이 주시는데 제가 사회적 경제에 몸담고서 한 2년 정도 지난 다음부터
예. 음음음음. 음. 음.
조금 새로운 것들을 경험을 하게 됐어요. 가장 좀 충격적인 경험이었는데 생각보다 대중들은, 일반인 분들은 사회적 기업이라고 하면 아 그냥 좋은 일을 하는 회사겠지라고 생각은 하시지만 사실 그들이 만드는 제품이나 서비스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좀 부족할 거야.
어떤 경험 하시게요? 예예. 음. 음음음. 음.
품질이 떨어질 거야.
음.
하지만 내가 도와주는 마음으로 선행을 베푼다는 차원에서 한 번쯤은 도와주겠어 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희에게는 그 부분이 굉장히 충격적이면서 서운했어요.
음.
그때부터 저희 회사의 어떤 지금 미션이나 비전에도 그런 부분들이 다 녹아져 있는데 저희가 추구하는 부분은 다른 부분이 아니라 어떤 사회적 기업이 사회적 경제가 만드는 서비스, 제품, 이 모든 것들이 일반 기업들, 민간에서의 어떤 큰 브랜드들하고 견주었을 때도 조금도 부족하지 않은 그런 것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약간의 사명을 가지고서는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어떤 서비스를 만들 때도 마찬가지고 제품 하나를 만들고 발굴할 때도 그런 소비자들의 인식을 바꿀 수 있는 제품들로 더 많이 고민을 하고 있고요.
음.
이런 것들의 활동이 계속 이어지면서 대중들이 사회적 기업의 제품이나 서비스도 충분히 훌륭하고 좋다라는 인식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네.
멋지세요. 완전 뭐 다른 기업에 대한 롤모델이 아니라 내가 롤모델이 되겠다. 딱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아서 멋지신데요.
뭐 연장선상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네.
음.
과거의 사회적 기업들의 제품들은 혹시 그랬을 수도 있어요. 좀 더 부족했고 약간 디자인적으로도 조금 보기에 썩 예쁘지 않은 것들이 많았지만 지금의 사회적 기업들의 제품들은 과거와는 완전히 좀 달라졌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충분히 디자인적으로도 우수하면서 기능적인 부분들, 사회적 가치는 기본이거니와 그러면서 어떤 가격에서의 합리성들도 다 갖추고 있다 보니까 민간에서 만들어내는 제품들하고 비교했을 때 전혀 손색이 없는 제품이 굉장히 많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우리 오엠인터랙티브 그리고 소영씨스토어의 권영준 대표님을 모시고 이렇게 이야기 나눠봤어요. 네.
네. 그 OM 인터랙티브가 지금처럼 아니면 지금보다 더 쭉쭉 성장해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베터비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쪽에 보면 이렇게 카메라 있잖아요. 저게 손 한번 들고 우리 인사, 마무리 인사.
손 이렇게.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 시간 진짜 빨리 갔어요. 워낙 말씀 되게 잘하시는데요.